여러분, 어떤 아이가 착한 아이일까요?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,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일까요? 우리 어린이 모두는 책을 집어다가 잘 수 있는 착한 아이일까요? 씩씩하고 방을 잘하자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. 여러분, 어떤 아이가 착한 아이일까요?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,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일까요? 우리 어린이 모두는 책을 집어다가 잘 수 있는 착한 아이일까요? 씩씩하고 방을 잘하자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. 여러분, 어떤 아이가 착한 아이일까요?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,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일까요? 우리 어린이 모두는 책을 집어다가 잘 수 있는 착한 아이일까요? 씩씩하고 방을 잘하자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. 여러분, 어떤 아이가 착한 아이일까요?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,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일까요? 우리 어린이 모두는 책을 집어다가 잘 수 있는 착한 아이일까요? 씩씩하고 방을 잘하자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. 여러분, 어떤 아이가 착한 아이일까요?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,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일까요? 우리 어린이 모두는 책을 집어다가 잘 수 있는 착한 아이일까요? 씩씩하고 방을 잘하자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. 여러분, 어떤 아이가 착한 아이일까요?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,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일까요? 우리 어린이 모두는 책을 집어다가 잘 수 있는 착한 아이일까요? 씩씩하고 방을 잘하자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.